자, 그런 부분이 일단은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제 항상 체육관 입구에 들어올 때 사실 그 전까지는 이제 체육관 입구는 이제 들어가는 통행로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체육관 입구에 보면 다양한 이벤트 행사들을 하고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
특히나 이제 좀 재밌는 거는 각 지역, 뭐 안동, 남원 그 지역마다 가지고 있는 특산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그 행운권 뽑기 같이 이렇게 이제 나눠주고 하거든요.
오. 예. 중요하죠.
제가 안동부터 남원까지 계속 도전하고 있거든요. 그것도 매일 한 번도 안 된더라 이거죠.
예.
이건 조금 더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관계자분들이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. 다음부터는 은밀하게 가서 뽑기를 해야 되겠어요.
네. 워낙 또 성낙훈 해설위원을 모르는 분이 또 없으시기 때문에. <laughs>